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till I suffocate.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 It's pretty cool that I'm alive and
아빠 앉아봐, 내가 봐줄게.
여기다가
여기 있으면 안 보이지, 얼굴.
보이는데? <laughs> 여기 보여요, 여기.
보인다고? 아, 너 다 보이지, 여기.
어, 보여.
아,
아, 알겠다고. 큰 소리도 아닌 애가 무슨 원투 소리야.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해놓고.
라고 했는데 소리를 직접 보내? 취해가죠, 그래서. 박물관에 박물관에 갖다 주면 되겠다.
삼촌이 키우는 거야, 삼촌이. 삼촌이 키우는 거. 수심이 좋네, 그러면.
응, 내려간다.
어? 뭐 잡혔어?
잡힌 거 아니야?
야, 잡혔어!
잡혔는데?
어우, 씨.
어! 두 마리!
두 마리나 잡혔어, 지금 그냥. 왜 이래, 이거?
그냥 잡히네.
얘는 불쌍해, 놔줘야겠다.
너무 조그매. 하나 더 놓고, 바늘 자르면.
아, 그렇지. 잘하네?
알지. 어? 어? 잡혔다. 완전 떠 있나 봐, 애들이.
오.
엄청 떠 있는 것 같은데?
아, 이쪽만 자, 봐봐.
응?
이제 멈추잖아. 딱 멈추면 톡톡 하고 계속 앉아, 앉아, 앉아.
그럼 저거 한번.
앉아, 앉아.
시영아, 시영아, 입질아, 입질아.
이렇게 채서 오른쪽 버튼 누르면 되지.
입질 온다고.
잡아, 잡아.
움직이잖아, 올려. 오른쪽?
눌러, 눌러. 오, 야, 큰가 봐.
야, 크다,
몰라.
큰가 봐, 큰가 봐.
작은데?
작아?
이 정도면 큰 거지.
어떻게?
네가 바로 그냥 입질 들어오면 바로 올려.
야,
이거 말고 이거를.
옆에 거 누르면은 끝까지 올라와.
그치, 잘한다.
그 상태에서 들어봐.
이거?
흔들리면 바로 움직여.
얘를
잡혔어.
오!
어?
크다.
아빠 켜줄게.
그 밑에, 밑에, 밑에.
두 마리, 두 마리.
크다, 크다.
엄청 커.
야, 탁탁. 야, 여기 장난.
엄청 커. 잡힌 거 같... 잡혔어.
오, 오, 야, 사이즈다.
잡혔어.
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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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얼음에 걸린 거, 얼음에.
꼈다.
그럼 기다리면 또 빠져. 이 커서 그래, 커서. 고기가 크면. 정신 완전히. 아이고, 아이고.
없네.
오, 크다.
어?
아빠 바늘이 어디에 걸린지 모르겠어.
있어.
맨 아래 걸렸다.
찬이는 핸드폰 어디다 놨어?
아, 나 두 마리 잡혔어. 안 돼.
잘 안 잡히면 구더기 한번 바꿔줄까?
야, 선수들이야, 막 잡아. 오, 두 마리.
그래, 정아?
풀러봐.
연매다야.
왜 정신 안 내려, 왜?
아, 허리 아파.
나 안 해.
안 하게?
어디 갔어?
아.
재미가 없어.
어?
재미없다.
나와, 일로. 안 할 거면 하지 마. 어우, 사이즈인가 보다. 사이즈가 아니네. 어우, 이봐, 이봐.
세 마리.
세 마리씩 그냥. 이건 큰가?
조심해.
아유, 멸치도 이거 어떡하지? 이걸 밟아갖고 깨졌어?
아니, 깨졌어?
어.
아, 이게 깨진 거야?
어쨌든 14개,
어.
너 뭐가?
15개야.
저거 밟지 않았어? 랜턴 같은 거?
아니, 아빠가 안 쓰고 있어서 그래. 쓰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도 막 나오긴 하는데. 큰 게 나와야 되는데요.
할 거야?
이런 건 괜찮아. 와, 그거.
밑에서 내려야지 잡히지.
나 안 돼.
구더기 껴야 돼. 나와봐.
어? 없네.
7이다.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야? 아하! 잡았다.
풀어줘 마라.
뭘 풀어줘?
이거 너무 작은 걸.
아래쪽에 구더기가 없었구나.
오, 와우. 아, 좀 작다.
안 쓰고 남은 게 있었는데.
오! 어허.
정신 건데.
오와.
오, 크다.
오.
야, 크다. 정정 네가 도와줘.
동시에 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근데 나 빼는 걸 못하는.
오!
빼는 거? 크다.
봐봐.
오. 그래도 사이즈가 괜찮아. 잡았다.
꼈잖아.
오!
어? 두 마리 아니면 큰 거다.
크다, 커. 내가 보기엔 커.
어, 꼈.
배터리 2개 주고.
안 잡히면 좀 흔들어. 잡혔어.
시영아, 아니, 다영아, 배터리.
잡혔어. 배터리 아까 줬잖아.
오, 큰가? 잘 올려, 쭉 올려. 쭉, 차를 쭉 올려.
아까 배터리 줬잖아.
어, 어, 세 마리다.
한 마리 크다.
세 마리야?
한 마리 커.
세 마리.
야, 밑에가 크다.
잡힌 거 같...
어?
큰 거 같은데?
어?
야야야.
어? 어! 밑에가.
올려.
아니, 이게 걸렸잖아.
밑에가 커? 오, 야.
이거 어떡해.
너가 빼야 되는데 이제.
장난 아니다.
어, 아빠 얘 빙어
흔들어 흔들어.
야, 뭐 이렇게 잘 잡냐?
죽겠는데?
크다.
거 같은데?
자,
금방.
또 잡혔다.
오, 세 마리.
올려.
어, 두 마리.
두 마리. 와, 예나야.
어떡해?
저기다가 해, 저기다가.
오, 입질한다, 입질한다. 저렇게 움직일 때 한번 위로 올려줘야 돼. 그렇지.
또 잡았어? 야,
불쌍해, 잠깐만.
너 똑같은 거 같지?
튀었어?
아니야, 튀어도 상관없는 불쌍해.
자꾸 비슷한 사이즈가 막.
아까 걔인가?
아니야.
오, 계속 새로 잡혀. 근데 얘 둘 다 해야 되나?
다영아.
두 마리 아니면
이 정도는 괜찮아.
아유, 잔챙이네.
너무 아깝다.
오, 두 마리야.
아빠, 나 두 마리야.
어, 세 마리.
야, 세 마리.
와.
아까 한 마리 안 했어.
그렇지. 이야.
작은 녀석.
야, 거의 바글바글. <laughs>
<laughs>
아니. 됐어, 됐어.
이거 봐봐, 너네 나가 있는 동안 누나들 얼마나 많이 잡았는지.
오, 안 보인다.
요.
시까매, 시까매.
찍었어?
한 마리. 어, 얘는 뭐야?
어, 빼면 돼. 빼면 돼. 그냥 딱 걸쳐서. 빠져. 뒤에 걸렸어, 뒤에.
두 마리.
아, 여기에서
이번에 여기다가 놓아야지.
어우, 정답.
두 마리다.
요, 두 마리. 오, 나이스.
아까 걔 아니야? 아니네.
간식 타임이네, 간식.
내가 먹을 수 있겠어?
얼음 낚시의 꽃은 또 컵라면이지.
뭐 봤어?
저거 쇼츠에서 봤는데.
잘한다.
가능성이 없어요.
오늘 정도까지는 다 필 수 있어.
너무 많이 났어.
맛있겠어.
반성해봐야 되겠다.